어제 삼겹살을 다 먹어서 그 삼겹살을 못 넣고 소세지로 김치찌개를 끓이고 있어요. 소리 너무 좋습니다. 보글보글보글보글. 설악산 캠핑장입니다. 여기 입장이 두 시부터였네. 예, 예약 차량 확인. 자동으로 체크인이 되고, 우리 자리 옆에 애기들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우리가 자리를 잘못 차지했나? <laughs> 하나가 한참 모자르다.
큰 거 사면은 하나면 돼. 큰 거는 따로 큰 게 또 있어. 원래 큰 게.
그 옆에 큰 거 없었어?
없었으니까 이거 샀지. 아줌마 불러서 물어봤는데 없다 그러더라. 짜증났어 그래서. 여기는 낱개당 사천, 낱개당 사천 원짜리야 이거.
진짜?
음.
아, 그래서 비싸구나 이게.
불 좀 줄여줘라. 그냥 내가 줄일게.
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주는, 줄이는 거야.
응. 수아 소금 좀.
우리 소금 안 갖고 오지 않았냐?
왜 안 가져와? 장을 봤는데. 소금 없으면 아예 못 먹어.
아, 아,
꽃소금 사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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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늘 맛인지 뭐 샀잖아.
아, 아, 이거, 아. 그럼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되지.
싸대기 좀 맞을래 진짜?
그렇,
와, 전문적으로 하시네. 이거 많이 하신 것 같다, 그치?
이 정도면 괜찮네. 원래 반에서 조금 위만 담그는 거잖아. 맞니?
아, 정확한 건 나도 모르겠는데
이만큼이면 돼?
부족하지 우리한테. 내 면이 굵은 게 생각보다 양이 많아가지고. 그리고 이게 양이 진짜 많아 생각보다. 잘 찍어봐서. 그냥 소금이면 여기 넣을, 넣을 수 있거든? 못 넣겠지 이건.
괜찮아. 근데 이거 맛 봐봐.
안, 안 짱, 안 짜. 숟가락 있었는데.
네, 듀랑고 쉘터의 야간의 모습입니다. 제가 지금 밤이라서 크게는 말 못하는데 쉘터가 이 비엠 아이 쓰리가 들어갈 만큼 들어가고도 남을 만큼 커요. 비엠엑스 파이브 정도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충분히 그 정도로 큽니다. 쉘터가. 공간이 안에가 이렇게 많이 나와요. 캠핑은 캠핑은 불놀이.
누가 그래?
캠핑에 빠져서는 안 될 게 이 불이지. 이상해. 지금 열 시 반인데 고기 구워 먹고 있어요. 모기가 일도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먹고 자고, 아, 먹고 이렇게 쉬고 하다가 잠은 저기 아이쓰리에 가서 잘 거예요. 캠핑엔 불이 빠질 수 없죠. 어젯밤에 비가 올 것 같아서 이렇게 다이소 천막하고 타프로 그냥 덮어놨거든요, 텐트를. 다행히 비가 안 와서 다행입니다, 정말. 잠은 여기 아이쓰리에서 잤어요.
아이쓰리는 딱 두 명까지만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. 그래서 혼자 잘 때는 머리를 저기다 두고 자면 되는데, 둘이 잘 때는 머리를 여기다 두고 이렇게 자면은 키가 아무리 큰 사람도 잘 수 있습니다. 네, 듀랑고 쉘터, 쉘터인데요. 어, 그 가운데 폴을 세우고 양쪽에 하나, 저쪽에 하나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pack down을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하는 방식인데, 어, 이 텐트 자체의 그 설계가 잘못된 건지 저 어쨌든 팩, 팩을 한 세 번씩 각 팩당 위치를 세 번씩 수정을 했어요. 제가 못 치는 걸 수도 있는데, 어, 스노우피크도 처음 쳐본 텐트는 그렇진 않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점이, 어, 아무래도 이런 좀 오래되지 않은 역사가 없는 그런 브랜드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 같습니다. 그리고 아무리 저기를 이렇게 요, 요 부분을 팽팽하게 하려고 해도 팽팽하게 되지가 않아요. 요 앞에 그 프론트 이거 도어 있죠. 이 도어도 마찬가지고 저 굉장히 팽팽하게 당겼는데도 저희가 이렇게 축 처져요. 뭐 면텐트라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, 음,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듀랑고 텐트, 듀랑고에서 뭐 텐트든 뭐든 새로 나오면 재구매, 재구매 의사는, 음, 아예 없습니다. 대신에 색상이랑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저기 프론트, 제 프론트에 이렇게 지퍼로 이렇게 연결하잖아요. 그 부분도 지퍼가 막 먹어요. 그 먹는다는 게 그 이가 나갈 그 가운데에 막 이렇게 벌어지고 닦이고 벌어지고 닦이고 막 그래요. 아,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참 마음에 안 드는 브랜드입니다, 듀랑고. 그리고 저 폴을 위치하는 위치가 텐트 안에 이렇게 정확하게 딱 명확하게 얘기가 안 되어 있고 그냥 저런 모서리들이 다 모여지는 부분에 하는 건 맞는 것 같은데, 어쨌든 그런 부분도 그냥 표시를 해줬으면 좋을 것 같고, 초보자를 위해서. 네, 아무튼 저는 이거 듀랑고 쉘터도 또 실패한 것 같습니다. 스노우피크 entry pack은 굉장히 좋긴 좋았는데 색깔이 너무 진짜 구려서 진짜 그래서 이걸 산 건데, 이건 색깔이랑 다 마음에 드는데 그런 역시나 그런 브랜드의 차이인가요? 아무튼 그런 게 굉장히 별로입니다.
어, 대신에 실내 공간은 요 앞, 앞으로도 요걸 칠 수 있고 저 반대편으로도 이렇게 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엄청나게 넓어요. 안에 이너 텐트를 넣는다면 네 명 정도, 성인 네 명은 충분히 잘 수 있을 정도로 넓, 넓고요. 대신에 요 앞에 이 폴 있잖아요. 이 <clears throat> 업라이트 폴이라고 하나? 이 폴을 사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오캔몰 폴을 샀는데 저 오캔몰 폴 역시도 어, 이, 이 돌아가는 게 계속 내려와요. 처음 샀는데. 그래서 그러니까 이 돌아가 돌, 돌려서 고정하는 방식인데 그 고정이 잘 안 되다 보니까 계속 내려오고 내려오고 막 아무튼 그래서 처음에 고생이 많았습니다. 저게 지금 어, 어떻게 저렇게 잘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그리고 폴은 역시 이 스노우피크의 <clears throat> 단조팩을 사용을 해야 되고요. 여기서 주는 폴은 그냥 다 버려야 될 정도로, 네, 그렇습니다. 근데 실내 공간 하나는 정말 넓어요. 그래서 가을 여름에 쉘터로 사용하기에는 진짜 그저 그만인, 그리고 혼자서는 절대 칠 수 없는 그런 텐트입니다. 원래 김치찌개를 이렇게 했나 근데?
이렇게 하면 또 맛있어. 이거야.
땅에다 놔 일단. 어.
걸거러지. 이제 물 쳐 부어 이제. 내 말은 고춧가루.
보글보글 소리 좋다.
이거 하고 이거 하고 비누 두부까지 올리고 손 씻고 와야지.